중국에서 사입한 제품을 로켓그로스 창고 입고를 위해 한국 쓰리피엘에 맡기거나 직접 제품을 받아서 입고 작업을 하잖아요. 그런데 이런 방식으로 하면 물류비도 십만 원 이상 한 번 더 나오고 쿠팡 창고까지 입고 시간도 일주일 이상 더 걸려 결국 시간과 돈을 날린다는데 맞나요?
네, 맞습니다. 아직도 쿠팡에서 많은 셀러분들이 해당 방식으로 입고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제부터는 그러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오늘 전달드릴 내용은 한국 세관 창고에서 통관이 완료된 후 쿠팡 창고로 바로 다이렉트 입고를 해서 비용과 시간을 절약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번거롭게 한국 쓰리피엘 창고를 들리거나 제가 직접 그로스 입고 작업을 할 필요가 없는 방법을 알려주신다는 거죠?
그럼요. 중국 창, 판매처, 중국 배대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쿠팡 창고, 이 삼 단계로 물류비와 시간을 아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깔끔하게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알려주세요. 일반적으로는 중국 공장, 중국 배대지, 한국 쓰리피엘 창고나 사업자 사무실, 쿠팡 창고 이렇게 네 단계에 걸쳐 로켓그로스가 입고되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한국 쓰리피엘 창고나 사업자 사무실을 빼고 중국 배대지에서 쿠팡 창고로 다이렉트 입고가 된다는 거죠.
네, 맞습니다.
어, 이렇게 하면 어떤 점이 좋나요?
네, 첫 번째로 비용이 절감됩니다. 아무래도 한국 쓰리피엘 창고나 거주하고 계신 대표님들의 사무실에 들리지 않고 통관이 완료된 후 쿠팡 창고로 다이렉트 입고가 되기 때문에 국내 물류비가 절감이 됩니다. 적게는 몇만 원에서 많게는 십만 원 이상이 절감이 되니 수입하시는 제품의 원가 절감에 도움이 됩니다.
오, 장난 아니네요. 근데 이렇게 단계가 줄어들면 쿠팡 창고로 입고되는 시간도 줄어들 것 같은데 맞나요?
네, 맞습니다. 두 번째 장점으로는 입고 시간 단축입니다. 로켓그로스 제품 같은 경우 재고 관리를 타이트하게 잘해줘야 되기 때문에 입고 기간이 길어져 가지고 입고를 제때 하지 못할 경우 훼손이 될 수 있으며 판매하시는 상품의 재고 관리가 품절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런 불상사를 사전에 방지해야겠죠. 이 부분도 중요한 장점 중에 한 가지입니다.
이렇게 좋은데 이제부터는 무조건 다이렉트 방식을 통해 바로 입고해야겠네요.
네, 수입하신 제품의 물량이 어느 정도 확보만 된 상태라면 다이렉트 입고 방식이 가장 효율적인 방식입니다. 하지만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주의사항은 해당 다이렉트 입고 방식은 운송 방식이 엘씨엘 운송 방식만 가능하다는 겁니다.
엘씨엘이라면 부피 단위로 통관을 하는 방식인데 그럼 테스트용으로 소량 사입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해야 하나요?
어, 그런 셀러분들을 위해서 저희 트리오링크에서 제공하는 로켓그로스 서비스 관련해 다양한 운송 방식을 제공합니다. 지금 말씀해 주신 내용처럼 제품이 소량이거나 제품의 부피가 작거나 그리고 새로운 카테고리군의 시장에 진입하려고 테스트해보고 싶은 셀러분들을 위해서 한국 쓰리피엘 창고 운송 방식을 추천드립니다. 해당 운송 방식은 쓰리피엘 창고, 한국에 있는 저희 트리오링크 쓰리피엘 창고로 입고가 된 후 쿠팡 창고로 입고가 되는 로켓그로스 입고 방식입니다. 우선은 엘씨엘 운송 방식에 비해 국제 배송비가 매우 저렴하며, 그리고 국제 배송비 안에 택배비까지 포함이 돼 있어 결론적으로 국내 택배비가 일 회 발생됩니다. 아주 좋은 방식인 거죠.
그리고 한 가지 더 궁금한 게 쿠팡 밀크런 서비스를 이용해서도 한국 세관 통관 후 쿠팡 창고로 바로 입고가 가능한가요? 밀크런 이용 시 보생 창고로 못 와서 밀크런으로는 바로 입고가 안 되지 않나요?
어, 아닙니다. 저희 트리오링크는 보세 창고에서 밀크런 작업이 가능하도록 세팅되어 있습니다. 어, 이 부분은 다른 여타 배대지들이 세관 창고 근처에 특정 쓰리피엘 창고로 이동을 해야 된다거나 이럴 경우 운송비가 발생됩니다. 하지만 저희 트리오링크는 보세 창고에서 밀크런이 작업이 완료가 되기 때문에 다이렉트로 쿠팡 창고로 입고가 가능합니다.
아, 안 그래도 쿠팡에서 밀크런 관련 프로모션이 많이 노출되고 있는데 이 혜택을 놓치지 않고 받을 수 있다는 게, 어, 참 좋은 장점이네요. 어, 다른 곳들은 밀크런 이용하려면 무조건 다른 창고로 이동해야 해서 물류비랑 상하차비가 발생했었거든요. 트리오링크는 그럼 그런 비용이 없다는 거죠?
네, 맞습니다. 이 부분에서 저희 트리오링크만의 압도적인 강점이 나옵니다. 쿠팡 밀크런 특화 배대지인 거죠.
어, 저도 소량으로 사입할 때는 쓰리피엘을 이용하고 물량이 좀 많아지면 밀크런으로 바로 입고해봐야겠네요. 제품이 중국 배송대행지에 도착했을 때, 음, 이때는 뭐부터 해야 하나요?
네, 이제는 바코드 부착과 제품의 패키징 단계입니다. 다이렉트 입고 같은 경우 한국 쓰리피엘 창고나 각 사업자님들의 사무실에 들리지 않고 한국 세관에서 통관이 완료가 된 후 바로 쿠팡 창고로 입고가 되기 때문에 바코드 부착 그리고 제품 패키징을 이 모든 단계를 중국 배대지에서 모두 끝내야 됩니다. 어, 해당 작업 내역에서 잘못이 되면 쿠팡 창고에서 입고가 거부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때 중국 창고에서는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나요?
네, 바코드 작업 지시서를 저희에게 전달해 주시면 바코드 작업을 진행합니다. 그리고 재포장이 필요할 경우 저희에게 해당 내용을 사전, 사전에 저희에게 전달 주시면 내용대로 재포장을 진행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이 있는데요. 바로 로켓박스입니다. 로켓박스는 저희 트리오링크에서 자체 제작된 아주 두꺼운 두께가 오 겹 그리고 상황에 따라서 칠 겹이나 되는 박스로 로켓그로스 제품 입고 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럼 트리오링크만의 자체 박스란 말씀이시죠?
네, 맞습니다.
어, 특별히 사용하는 이유가 있나요?
네, 중국 공장에서 그리고 중국 판매처에서 보낸 제품의 one box, one box 강도가 약해가지고 국제 배송 시 내부 제품 파손 위험이 있습니다. 이때 저희가 제공하는 로켓박스를 이용하셔가지고 해당 내용을 튼튼한 패키징으로 포장하고 그리고 내부 제품의 파손 위험을 최소화하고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로켓박스로 제품을 재포장하고 그리고 각 카톤마다 패킹 리스트를 확보하고 한국으로 발송 후 그리고 쿠팡 창고로 다이렉트 입고하는 방식으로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제일 중요한 것은 바코드 부착, 로켓박스 교체, 패킹 리스트 확보겠군요. 어, 제가 직접 하려면 너무 시간이 걸릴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네, 그렇죠. 저희 트리오링크와 같은 로켓그로스 전문 배대지에서 이용을 하셔야 됩니다. 로켓그로스 관련해서 구매, 그리고 물류 핸들링, 로켓그로스 관련된 부착 서류, 바코드 부착 및 모든 작업 서비스를 저희에게 대행을 맡겨주시고, 그리고 각 사업자님들은 중요한 사업 포인트에만 집중하시면 됩니다.
음, 말씀해주신 로켓그로스 작업 대행 서비스는 어, 너무 편리하고 좋긴 한데 어떻게 보면 제일 중요한 부분인 비용적인 부분에서 부담스럽지 않을까요?
네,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한국의 인건비를 고려해보면 중국 배대지에서 하시는 게 훨씬 저렴합니다. 아래 더보기란에 저희 노션 링크를 첨부해 드릴 테니까 로켓그로스 작업 플로우 및 상세 비용 내역이 나와 있으니 해당 링크에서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바코드 작업과 포장까지 끝난 단계에서 이제 쿠팡 로켓그로스 창고로 보내기만 하면 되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저희 배송대행지에서 바로 쿠팡 창고로 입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때 각 사업자님들과 입고 예정일을 협의를 통해서 날짜를 픽스해가지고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혹시 로켓그로스 입고에 문제가 생겨서 회송당하는 경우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네, 입고 기간일이 길어지거나 입고 기간이 길어져서 입고일을 제때 못 맞추거나, 그리고 저희 트리오링크에서 작업한 바코드 부착 및 부착 서류가 오류일 경우 해당 내용으로 회송이 될 경우 저희 트리오링크가 책임지고 재입고 시켜드리고 있으니 큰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로켓그로스를 처음 시작이 막막했는데 이제는 배송대행지에서 이런 식으로 맨마킹해서 다 컨트롤해주고 안전하게 입고까지 시켜주니 초보자 셀러도 쉽게 이용이 가능하고 좀 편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네요.
네, 맞습니다. 네, 오늘 내용을 정리해보자면 중국 배송대행지에서 바로 쿠팡 창고로 다이렉트 입고되는 운송 방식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해당 운송 방식은 내가 수입하려고 하는 제품의 물량이 어느 정도 확보가 된 상태이거나, 그리고 이미 쿠팡에서 판매되고 있는 제품의 재고관리 사이클이 원활하게 돌아갈 경우 해당 다이렉트 운송 방식을 이용하시면 아주 효율적인 운송 방식이 되실 겁니다. 저희 트리오링크는 로켓그로스 관련해서 이 다이렉트 입고 방식 말고도 다양한 루트의 운송 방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다이렉트 밀크런, 밀크런 같은 경우 요즘 많이 이벤트를 하고 있죠. 해당 이벤트를 이용하시면 물류비 세이브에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한국 쓰리피엘 창고 해운, 그리고 한국 쓰리피엘 창고 항공, 이런 무게 통관도 로켓그로스 입고가 가능하니 상황에 맞춰서 저희 로켓그로스 담당자가 운송 방식을 제안해드리고 있으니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로켓크로스를 시도하십시오. 그리고 로켓그로스 경험이 많은 저희 로켓그로스 전문 배대지인 트리오링크와 함께라면 정상적인 입고, 그리고 비용과 시간을 아낄 수 있는 효율적인 입고 방식으로 옆에서 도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